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저 오늘 사촌 누나랑, 여기 사촌 누나 있거든요. 사촌 누나와 한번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만한 바닥이, 아니, 바닥은 용암입니다를 해볼 건데요. 아, 예, 알았어요.
시작했다, 시작했다.
오, 시작했다. 아, 지금 바닥은 용암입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빨리 위로 올라가야 돼.
너, 거의 좀만 더 높은 데 없나? 뭐, 아, 저기 또, 아씨, 발견. 발견, 발견.
못 올라갈걸?
아, 취소하고, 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사, 올라갈 수 있는데. 어, 뭐야. 아, 찼어, 찼어, 찼어. 아, 안 돼. 아, 죽고 있다.
죽었어?
아, 바로 죽었어.
나 봐줘. 나 지금 해저 위에 있거든?
네. 저 왜 이렇게 못하죠, 여러분?
죽을 것 같아.
저 왜 이렇게 못할까요?
나 죽겠다. 아, 사다리가 있는지 몰랐어.
죽어라. 어?
사다리가 있는지 몰랐어.
바보야?
죽었다.
잘 죽어. 아니, 왜 우리 둘 다 못해?
야, 일로와. 야, 때.
다른 분들한테 너무 미안해. 아, 윤누텔라님 아니구나. 아, 누나 약간 다른 분들한테 미안하잖아. <laughs>
왜?
어, 안 그래? 어, 펫도 있네. 이거 승리 횟수로 사야 되나봐. 승리를 오백 회나 해? 장난하는 거야? 펫, 아이고. 로벅스. 승리회가 안 되는데. 오케이. 어, 일단 최소한 높은데. 당연히 건물 아니다. 아, 이거 약간 쉽겠다. 건물 아니지, 당연히. 당연히. 응. 여러분, 당연히 건물 아니죠? 여기보다 더 높은 데는 없어. 아, 있다!
야, 왜 나 밀어?
아니다, 그냥 여기 있자. 유누텔라 밀어. 밀어버려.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느르. 아, 사람들 나 밀어.
아. 아, 아, 여러분, 봤어요? 보셨나요?
뭐요?
떨어졌어.
<laughs> 축하.
오케이. 아니요. 예?
너,
아, 아니요. 아니요. 뭐죠? 이건 뭐예요? 뭐죠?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아이, 뭐야. 벌써 죽는 사람이 있어. 아, 나도 죽겠다.
우리 살 수도 있겠다.
잘하면. 오케이! 여러분!
야,
우승하였습니다! 근데 이거 가입해야 돼? 확인. 안 돼. 옛날에 이거 주지 않았나?
이제 뭐 할까?
약간, 무료 트레일? 무료 트레일 이거 무료라며.
어, 뭐지?
와!
점프맵이야?
아니, 아니, 오, 올라가야 되나봐.
점프맵인데 이거?
뭐, 뭐, 뭐가, 왜 점프맵이야, 이게? 그냥 맵이 그런 거 아니야? 나중에 막 용암 차오르는 거 아니야? 아, 그. 아, 쉣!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누나, 저 바로 죽음.
야, 이거 나 피 따라서 죽었어.
나도는 아니고.
야, 이거, 이거 끝까지 깬 사람 있을까?
그러게. 어, 여기 점프맵 있다. 아씨, 바로 죽었어. 나 왜 이렇게 못해? 여러분, 아까 보셨죠? 점프맵. 점프맵, 점프맵 있었잖아요. 논란이군. 마저 깨볼까요?
구경할 게 없어요.
있어요. 저 점프맵 하고 있어요.
어디요?
여기 그 공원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시면 점프맵이 있어요.
우리 이제 이십 초 있으면은 시작해요.
음, 음. 아, 그래요?
바로 죽었어요.
예. 아, 뭐, 아, 뭐가요? 예, 전, 저도 초반에 바로 죽어.
이십 초에 시작돼. 빨리 와.
저 왔어요.
육, 오, 사, 삼.
음, 거절, 아니, 뭐야.
아, 이번 맵도 어려울 것 같아.
아니? 아, 저기만 가면 되네.
일단 어디가 제일 높은지 싹 스캔해주고. 야, 누가 밀었어. 보라.
그렇게 어렵진 않겠다.
아니, 계속 바나나 껍질. 너, 야.
아, 뭐야.
누가 바나나 껍질 함정으로 놔요.
아, 반대구나. 아, 잠깐만, shit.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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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아, 떨어져야 되는구나. 반대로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야, 죽을 순 없잖아. 죽을 순 없잖아! 아니.
위로 어떻게 올라감?
오케이. 오, 나 이거 얻었다!
나도 얻었어.
누구 데미지 달고 있는데? 아, 이 인간이 저 밀어요.
누가 나 밀었어. 아니, 야.
왜? 밀어 떨어졌어? 아니구나.
떨어졌다고 다시 왔어.
살아있네, 윤누텔라. 어! 찾다, 찾다! 헤이. 아, 그럼 나 바나나 밟았어. 아우, 행복해요.
바나나가 요즘에 마, 있어.
이건 뭐지? 어. 오케이, 유후.
오, 사, 삼, 이, 영, 땡.
삼, 이, 일, 영, 땡.
뭐야.
와, 이거 어렵다. 꽤나 어려운데? 아, 이거 뭐야.
저기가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어, 그러게? 뭐야, 사람들이 다 저기로 가네? 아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데?
어디가?
어쨌, 여기가 제일 높다, 지금. 어, 누가 나 밀어요. 오케이, 벌써 용암 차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 그네 위로 올라갔어야 됐나 보다.
비슷해. 뭐야?
뭐, 뭐예요?
야, 이거 깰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했어요? 응, 샤프그. 이거 뭐예요?
됐다!
오케이, 성공. 쉽다. 뭐야, 이거? <laughs> 햄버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니, 이러면은 아래로 꼬르륵 가라앉아. 근데 이거 빼면은 일어나. 아, 딱 봐도 위로 올라가야 돼.
용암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가야지.
딱 봐도지. 한 칸 더 올라가. 아, 네. 아. 나나나. 여러분. 아, 이거 너무 쉽다. 누구 떨어졌어? 아, 야, 야, 용암.
팔십 점?
어, 용암 차오르기 시작했는데, 누나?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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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다, 나.
버그남! 야, 미친, 나 버그남!
아. 어. 알았는데, 잠깐만, 나, 나 죽었다.
걔가 알아서 가고 있어, 이상해.
알아서 제 길로?
어.
응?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당연히
아, 아, 죽었다! 오.
왜 그랬던 거지? 야, 지금도 버그 걸렸어.
죽었나요? 윤누텔라님 죽으셨네. 음, 아.
야, 지금 나 아직도 직진하고 있어. 야, 나 보이지?
음.
설정을 해야겠어.
아, 누나 재설정했어. 버그 뭐냐?
살았다. 아니, 아까 계속 무한 직진하는 거야.
어, 마리오다, 이번에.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나 마리오는 뭐야? 뭐야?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응? 어, 뭐야? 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나 보다. 아, 나 가짜에 들어갔나 보다. 아이씨, 뜨거워. 아. 아, 죽었어요, 여러분. 저 왜?
살아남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 일찍 죽냐? 아, 근데 여기 뭐지? 윤누텔라님, 죽으셨어요? 아니.
야, 관전. 야, 내 거 또 이상해. 버그 걸렸어.
버그로 죽으심. 하하. 나 승리 횟수가 삼십이라.
이걸, 아니, 왜 이래?
음, 음, 어씨. 나는 왜 버그 안 걸림?
아니, 이거 이상해.
어, 어, 콜라 샀다. 아, 나 돈이 없네. 버거도 사고 싶은데. 샀다.
쟤도 죽고 얘도 죽고 있어.
초콜릿 우유. 아, 못 사네. 오! 누나, 나 콜라 샀다?
야, 이거 진짜 이상해.
응, 누나 모니타주 이제. 어씨. 나도 버그 걸리지 않았다.
버그가 아니라 이게 화면이, 화면이 바닥 기준으로 보여.
아, 미쳐. 응.
아씨. 야, 나 나갈게.
나갔다 들어오었어.
아니, 이게 계속, 아니, 원래 이러긴 한데, 병
힘들어.
힘들네. 왜 그러지?
힘들어. 어차피 여기가 끝이요. 어, 님들아. 어. 님들아, 빨리 끝내라.
관전보다 더 높아.
아, 난 이거나 먹을란다.
살았어?
아, 햄버거 먹는 소리구나, 이게. 음. 아! 아, 알아서 들어가졌어. 음, 햄버거. 아, 나 왜 속도가 이렇게 느려? 저기 제 돈으로 한 번 더 살게요. 뭐 살까? 악기 살까? 총? 권총? 어, 저기 있다. 중력총. 안 돼, 안 돼. 와. 아, 진짜 무료전 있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야? 아이. 어, 윤누텔라님, 여기 계시고요. 이렇게 점프, 아이씨. 아, 빨리, 빨리. 아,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느려? 나도 너무 느려.
오, 아씨. 나 죽, 나 죽었다. 어. 이건 내가 죽었다. 음, 음. 버그로라도 이기게 해주세요. 어그로를 끌어. 이렇게 돌려. 아니. 응, 나 죽었다. 응. 아니, 나 왜 자꾸만 죽어? 근데 일찍 죽어서 좋은 점이 있어. 몰래 현질아. <laughs> 야, 몰래 내가 뭐 사야 되겠다. 아, 십이야? 아, 빨리 가. 뭐 사야 되겠다. 중력총이냐, 고급갈고리냐. 차라리 중력총 하나 사자. 아니, 중력총이요.
어, 살았어.
중력총이요. 어?
죽을 뻔했는데 살았어. 진짜 딱 끝나기 일 초 전에 죽었는데 살았어.
응, 그래. 방구라는 것도 있어. 돈이 안 돼?
야, 너 빨리 와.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잖아. 오, 대저택. 어, 그럼 탄생한 거지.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돈, 돈, 아. 이런 식으로 돈을 모아서 아이템을 살 수 있네. 윤텔라스. 아, 이거 현질하는 게 더 빠른 듯. 지금 갈고리 소리 뭐냐고. 아, 우리 오히려 져서 좋은 점도 있구나. 뭐야. 음, 아, 이런 식으로. 아, 뭐야, 여기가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여기가 제일 높네. 여러분, 여기가 제일 높은 거 맞나요? 맞, 맞겠죠? 하하. 아니, 지금 여기 용암 구멍이야. 여기 사람들이 죽고 있어요.
아, 죽었어.
어, 용암 차올리는데. 오, 살았다. 자, 저는 미끄, 아, 미끄덩. 유후. 오, 오, 예? 예? 님, 바나나 어떻게 얻었음? 이분이 바나나를, 어. 오, 알았어요? 응? 저분 핵고수 아니야? 베테랑인데? 음.
못 맞추길래 트레이딩
아! 여러분, 대놓고 보셨죠? 아.
너 왜 이렇게 못하냐?
아, 나 너무 못해. 뭐 좀 살 거 없나?
나 삼
바나나도 이렇게 있구나. 닌자 점프. 칠백 돈이야? 코인이 없는데. 칠백도 안 되네. 닌자, 마이너스 백 회.
야, 나 트레일 생겼다, 트레일?
어?
나 트레일 생겼다고, 트레일.
트레일이 뭐야?
트레일 그 발, 있잖아, 이거 트레일. 안 보여? 이거.
트레일이 뭐야? 아, 하필 점프맨 내가 제일 못하는. 하필 내가 제일 못하는 점. 아, 어, 걸쳤다. 아, 그래도 걸쳐서 살았으면 됐다.
유가가 밀었어.
오케이. 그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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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신 분이에요. 야, 저걸 어떻게 해? 아이, 오, 아, 됐어요.
아,
아, 여러분. 아, 어, 여기가 천국인가? 아,
야, 너 죽었냐, 살았냐?
누나는요? 누나?
야, 너 혼자 산 거. 야, 나 혼자 살았어.
아, 그러세요? 누나, 우리 이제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왜, 시간 다 했어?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저 누나랑 곧 있으면은, 누나 아니고, 예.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아, 잠깐만요. 예, 저분이 저기 계셔. 누나, 가지 말고 일로 와. 누나?
왜?
일로 와봐.
왜?
일로 와. 이제 인사해야 돼.
아, 가야 돼요?
예, 일로 와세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자, 여러분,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이바이.